자, 중1 집안 홍티. 홍티가 누군 줄 알지? 조홍영 선생님, 2학년 1학기 거 A급. 35번부터 39번까지 풀어볼 건데 숙제는 156페이지까지. 자, 35번 문제를 보면 문제가 아주 길어. 자, 이게 강이야. P라는 지점이 있고 Q라는 지점이 있는데 지금 P가 상류고 Q가 하류야. 위에서 아래로 강물은 흐르고 있는데 여기에서 A, B, C라는 배 3개가 A, B는 아래로 내려가고 C는 위로 올라가고 있어. 근데 A는 보트고 B랑 C는 유람선이래. 해서 A는 속력이 빨라. A의 속력은 얼마냐면 유람선과 보트와 유람선의 속력의 비가 13대 8이래. 그러면 A의 속력을 13x라고 놔. B의 속력은 8x야. C의 속력도 8x. 근데 지금 얘네들은 강물이 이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어. 그러면 A는 강물을 타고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속력이 어떻게 되니? 빨라지겠지. 그래서 이 강물의 속력을 y라고 표현을 할 건데 여기에서 A가 가는 이쪽 길과 B가 가는 길과 C가 올라가는 길에 따라서 강물의 흐름이 다르대. 그 비율이 5대 4대 3이라고 또 따로 줬어. 그러면 얘는 이 강물의 속력은 5고 얘는 4고 얘가 3이야. 얘는 5y만큼 속력이 빨라져. 얘는 4y만큼 빨라져. 그 다음에 얘는 3y만큼 느려져. 왜냐? 거꾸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자, 여기까지 식을 ABC의 속력을 찾아 놓는 거 여기까지가 이제 가장 기본 첫 번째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딱 출발을 했어. 그런데 여기에 다리가 있어. 다리가 있는데, 자, A랑 C는 요 다리에서 딱 만난 거야. 만났어. 자, 그 다음에 또 지금 조건이 하나 더 있었는데 P에서 Q까지의 거리가, 요 거리가 얼마냐면 15km다. 자, 그러면 얘가 간 거리와 얘가 간 거리를 더하면 그게 딱 15가 되는 거겠지. 얘가 간 거리 속력 곱하기 시간, 얘가 간 거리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처음으로 만날 때까지 이동한 시간이 10분이래. 10분. 10분 후에 얘네들이 만난 거야. 자, 그럼 얘는 10분 동안 이동을 했어. 근데 잘 봐야 돼. 지금 요거 킬로미터야. 그리고 다른 조건들 다 준 거 보면은 시속이야, 시속. 자, 우리 지금 여기 X랑 Y랑 만들어 놓은 거 요거 다 시속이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13대 8대 8 이렇게 준 거는 시속이다. 그러면 10분 후는 6분의 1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A는 6분의 1 시간 곱하기 속력 13x 플러스 5y 에다가 C가 이동하는 속력 8x 마이너스 3y 이동한 시간 6분의 1 해서 8x 마이너스 3y 두 개를 더한 이동 거리가 15다. 해서 정리 싹 다 6 곱하면 얘네들 그냥 더할 수 있어. 21x 5y에서 3y 빼 2y 걔가 6, 6 얘한테 곱해주면 90이야. 그래서 식이 하나 나옵니다. 21x 플러스 2y는 90이다. 자, 두 번째. 자, 이제 얘네들이 아까 얘 여기서 멈췄거든. 아까 여기서 만났거든, C가. 요렇게. 자, 지금 얘가 A야. 얘는 C야. 그 다음에 A는 쭉 가서 Q까지 갔대. 요렇게. 아까 B는 우리가 전혀 신경을 안 썼는데 요 B는 여기 정도에서 멈췄었어. 그 다음에 이제 이 B랑 C를 볼 거야. B는 여기서 멈췄다가 B는 쭉 더 갔어. 그 다음에 C도 여기서 멈췄다가 더 갔어. 그래서 이 B랑 C가 만났어. 요렇게. 얘네들이가 만났어. 그러면 아까는 A랑 C가 만났는데 이번에는 B랑 C가 만났어. 그럼 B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 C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거 두 개 더하면 또 전체 거리 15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일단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분 동안 갔냐면 10분, 6분의 1분 동안 갔어. 6분의 1분 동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6분의 1분 동안 이동을 했던 거리야. 얘도 6분의 1분 동안, 6분의 1 시간 동안 둘 다 이동을 했던 거리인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빨간색만큼 각각 이동을 했는데 그 각각 이동한 시간이 10분 후야. 10분 동안 또 이동을 했어. 아니네. 그게 아니라, 자, 문제를 봅시다. 1시에 A, B는 P 지점에서 하루에 출발해서 10분 후에 A는 C랑 만났어. 그게 10분 후고 B랑 C랑 만났어. 그 다음에 그 후 A가 Q 지점에 도착했을 때 B와 C가 만났다. 그 후라고 그랬어. 그냥 그 후. 얘는 얼마만큼 더 갔는지를 몰라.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그냥 T분 후다라고 해볼게. T 시간 후.
자, t시간이 지났어. 그러면 얘는 일단 식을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6분의 1에 자, B의 속력 8x 플러스 4y만큼 갔고 거기에다가 t시간 동안 또 이동을 했어. 이렇게 t시간 동안 8x 플러스 4y만큼 또 이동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전체 걸린 시간이 t 플러스 6분의 1 시간을 걸린 거야. 누가? B가. 그렇게 해서 8x 플러스 4y만큼 이동을 했어. 거기에다가 얘도 C도 t 플러스 6분의 1 시간 동안 이동을 했어. 어떤 속력으로? 8x 마이너스 3y로. 그랬더니 얘네 둘이 가는데 걸린 총 거리가 15km가 되었다. 그럼 t 플러스 6분의 1, t 플러스 6분의 1로 묶어봐봐. 그럼 얘네들이 더해주면 16x 플러스 y, 얘가 15다. 요렇게. 그러면 지금 식 하나, 식 둘 일단 여기까지 구했어. 그 다음에 자, 얘 봐봐. 얘 혼자 여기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까지 또 갔잖아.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지금 걸린 시간이 아까 10분 6분의 1 시간이고 얘는 또 동일한 시간 동안, 그러니까 이 모든 애들이 지금 동시에 일어난 거야. 얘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얘 만났다가 땅 갔어. 그게 t 플러스 6분의 1 시간 동안. 얘네들이 t 플러스 6분의 1 시간 동안 여기까지 갔다가 만났어. 이렇게. 그러니까 얘도 구해줘야지. 요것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세 번째, 얘는 t 플러스 6분의 1 시간 동안 얘 자체의 속력 3x 플러스 5y로 이동을 했더니 이동 거리가 15가 나왔다. 요렇게. 자, 그럼 이제 관계식을 찾아줘야 되는데 일단 얘는 x, y에 대한 식이야. 그 다음에 얘는 t 플러스 6분의 1이고 얘도 t 플러스 6분의 1이야. 그러면 지금 요거 지금 동시에 이렇게 있으니까 얘네들을 같다라고 놓으면 얘도 같고 얘도 같네? 그럼 결국은 봐봐 얘랑 얘랑 똑같아. 얘가 15, 15니까 요거랑 요거 같지? 근데 t 플러스 6분의 1, t 플러스 6분의 1 똑같잖아. 그러면 3x 플러스 5y가 16x 플러스 y랑 같은 거야. 이렇게. 그럼 요거 반대로 넘기면 4y는 13x다. 요렇게. 4y가 13x. 잠깐만. 이거를 t 플러스 6분의 1, 13 플러스 5y, 13 플러스 5y. 얘가 이동한 거리가 얘는 이렇게 이동해서 15. 이거 두 개, 이거 지금 내가 조금 잘못 본 건가? 아닌가? 제대로 봤는데, 8y, 8x 플러스 4y.
16x 플러스 y, 얘가 13x, 잘못 썼네 이거. 13x 플러스 5y인데 요거를 3x 플러스 5y라고 썼어. 큰일 날 뻔했네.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자, 그럼 얘가 반대로 넘어가서 3x가 되고 얘는 4y가 돼. 그럼 3x는 4y. 그럼 여기에 지금 21x 있으니까 얘한테 7 곱해. 그럼 21x는 4, 7에 28y. 그러면 요거 21x 대신 28y 집어넣으면 30y가 90. 그래서 y는 3이 됩니다. 이렇게. Y가 3이면 x는 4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야? A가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속력이 어떻게 되느냐? A의 속력은 4km/h인데 A의 속력은 13x니까 13x야. 13 곱하면 52km/h. 이게 1번만의 답이야. 2번 B와 C가 만났을 때의 시각을 구하라. T를 구하라는 소리지. X, Y 다 구했잖아. 이제 T 구할 수 있지. T 어떤 걸로 구할까? 뭐 여기 위에다가 구해. 자, 요거는 지워볼게. 지워도 되니? 되겠지. 자, 요건 지운다잉. 15라고 놓고 X가 4였고 Y가 3이었어. 그러면 T 플러스 6분의 1 곱하기 3, 42, 52에다가 15 더하면 67은 15야. 그러면 t 플러스 6분의 1은 67분의 15 시간이야. 요렇게. 그러면 물어본 건 뭐냐면 B와 C가 만났을 때 시각인데 지금 1시에 출발을 해서 총 이동 시간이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1시 그 다음에 플러스 67분의 15 시간을 더한 만큼 값을 구하려면 1시에다가 67과 15 곱하기 60분을 해줘가지고 이거를 몇 시 몇 분인지 또 다시 계산을 해줘야 돼. 요거는 요것만 계산하면 67분의 0, 900이니까 요거 약분해가지고 몇 시 몇 분 이렇게 해서 반대로 넘겨주면 되겠지. 이해되니? 이거는 그럼 1시 67분에 900분이다. 요게 67이면 13분, 60분, 6 곱하기 6 하면 3600분이 돼야 되는데 얘는 어찌됐건 1시간 시간이 넘어가진 않아. 그러니까 1시 67분에 900분. 이게 답이 되겠네. 어렵지? 자, 지울게요.
자, 그 다음 거 36번. 자, 얘는 A, B, C, D, E 빼기 A는 357에 400 거듭제곱 A, B, C, D, E에서 이번엔 B 빼고 그 다음에 A, B, C, D, E에서 C 빼고 이런 식으로 얘는 A, B, C, D를 빼고 얘는 E를 뺐더니 그 값들이 얘는 360, 359, 얘는 361, 363, 얘는 365 이렇게 해서 410, 420, 430, 얘는 뭐 410, 420, 430, 얘는 440 거듭제곱 뭐 이렇게 되는데 값이 너무 크니까 일단 할 수 있는 거 해봐. A로 묶어. B, C, D, E 빼기 A는 2는 그 결과가 357에 400제곱이다. 357 홀수지? 홀수를 막 곱했어. 얘는 홀수야. 그럼 우리 어떤 두 수를 곱해서 홀수가 나오려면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인 수밖에 없어. 그지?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애들 얘 B로 묶이지? 얘도 C로 묶이지? 얘도 D로 묶이지? 얘도 E로 묶인단 말이야. 그럼 결국은 홀수 곱하기 홀수가 홀수가 나오는 거니까 얘 A로 묶인다면 A가 홀수야, B로 묶인다면 B가 홀수야, C도 홀수야. 즉 A랑 B랑 C랑 D랑 E랑 모두 다 홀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B, C, D에서 E를 빼. 그러면 B, C, D 홀수 4개를 곱했어. 그럼 걔도 홀수잖아. 우리 홀수에서 하나 빼면 무조건 뭐 나와? 짝수가 나와. 근데 지금 얘가 홀수의 거듭제곱이 나오려면 얘 홀수에서 1 빼서 얘가 반드시 홀수가 나오려면 B, C, D, B 곱하기 C 곱하기 D 곱하기 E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되냐면 얘는 짝수가 돼야 돼. 요렇게. 근데 홀수 4개 곱해가지고 짝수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얘는 모순이야. 이딴 건 없어. 답이 있냐? 없어. 답이 없다가 답이야. 하하하. 자, 오늘의 미션 단어는 노답이네. 이게 미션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 어이구, 숙제를 지워버렸네. 그래도 뭐. 자, 그 다음 거 37번. 자, 어느 것 하나 만만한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을 푸는 이유는 아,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일단 첫 번째 37번은 자, 그림을 좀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도형 문제 푸는 거 아니야. 자, 어찌됐건 지금 여기는 지훈이네 집, 나영이네 집 공원이 있어. 지훈이네 집, 여기는 나영이네 집, 여기는 공원이야. 똑같아. 여기도 지훈이네 집, 나영이네 집, 공원이야. 모두 다 똑같아. 자, 근데 일단 문제를 순서적으로 하나씩 봐볼게. 지금 얘네들은 각각의 집에서 출발을 해서 12분이 지난 시점에, 자, 12분이 지난 시점에 지훈이는 지훈이 집에서 나오고 나영이는 나영이 집에서 나와. 얘는 지훈이의 이동 경로야. 얘는 나영이의, 나영이 맞니? 얘는 나영이의 이동 경로야. 그러면 지훈이는 서로의 집 사이에서 지금 얘네들 한번 만나야 돼. 얘는 요만큼 왔어. 그러면 나영이는 자, 얘도 요만큼의 위치에서 이만큼 왔어. 자, 둘은 서로 만났어. 요렇게. 그 다음에 지훈이는 요 지점 그대로 여기에서 나영이네 집을 지나서 어디까지 갔냐면 자, 처음에는 12분이 지났고 그 다음에 30분이 지났어. 30분이 지났을 때 얘는 동시에 공원에 도착했대. 얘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곧장 공원까지 간 거야. 이렇게. 이래. 이렇게. 자, 그러면 나영이도 마찬가지지. 얘는 여기에서 얘도 곧장 공원까지 갔어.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했냐면, 운동을 마친 후 지훈이는 속도를 2km 올리고 나영이는 원래 속도로 집으로 돌아왔더니 공원에서 집까지 돌아오는데 또다시 21분 동안 이동을 한 거야. 그럼 얘는 지훈이는 여기서 이렇게 갔어. 나영이는 여기에서 이렇게 온 거야. 자, 근데 일단 지훈이의 속도는 x야. 지금 요거 분속이니까 근데 속도를 2km per 시를 올린 게 있으니까 이거 x km per hour라고 하자. 얘는 나영이는 y km per hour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찌됐건 지금 이 이동거리를 각각 우리가 이제 적어줘야 되는데 12분 동안 x km로 갔으니까 60분의 12, 5분의 1 x가 얘가 이동한 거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0분이니까 30분은 2분의 1 시간이지. 얘는 2분의 1 x만큼 이동을 한 거고, 다시 이렇게 돌아왔는데 여기에서는 속도를 지훈이는 x 플러스 2만큼 늘렸어. 그렇게 해가지고 21분 동안 갔으니까 60분의 21, 3을 약분하면 7이고 20분의 7이야. 20분의 7시간.
맞지? 3, 2, 6, 3, 7, 21. 그래서 얘는 20분에 7시간 동안 이동을 한 거야, 이렇게. 자, 나영이 관점에서 볼게. 나영이는 12분 동안 마찬가지로 5분의 1시간 동안 y의 속력으로 이동했으니까 요만큼 거리. 그다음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총 거리가 얼마냐면 2분의 1 y야. 얘는 돌아올 때 힘들어서 속력을 줄였어. 그렇게 해서 얘도 걸린 시간이 20분의 7시간이 걸렸어. 요렇게. 자, 일단 요렇게 해놓고 나서 21분, 21분. 자, 그러면 60분의 21. 그러면 지금 봅시다. 이제 어떻게 볼 것인지. 지금 요 도형은 똑같아. 이 지점에서부터 봐봐, 지훈이가 요 지금 빨간색 부분 있지. 요만큼이랑 이만큼. 이거는 얘랑 얘를 더한 거야. 이해되니? 자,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는 얘랑 얘를 더한 거라고. 봐봐, 요거 길이 똑같잖아. 요거 길이 똑같다고. 요렇게. 그럼 지금 내가 다 거리를 표시해놨지. 첫 번째 식 2분의 1 x는 얘랑 얘랑 더한 거야. 5분의 1 y 플러스 20분의 7 곱하기 2분의 y. 두 번째 식. 자, 이번엔 똑같은 거. 얘는 여기랑 여기는 얘랑 얘를 더한 거야. 그러면 2분의 1 y는, 자, 2분의 1 y는 요거 5분의 1 x랑 20분의 7 x 플러스 2를 더한 거다. 이렇게. 자, 이거 내가 그냥 시간으로 표시를 하면서 이거 다 약분을 했는데 그냥 분모 60으로 만들어 놨어도 전혀 문제는 없겠네. 뭔 소리냐면 어차피 약분할 거잖아. 얘가 지금 60분의 2, 5분의 1은 60분의 10이었, 60분의 30이고 얘 같은 경우는 60분의 5분의 1은 10이었고 얘는 60분의 21이었어. 요거 싹 다 그냥 여기서 60을 곱해버리면 되니까 60, 60, 60 없어지고 2를 한 번 더 곱해주면 얘는 60x는 24y 플러스 2를 하나 더 곱하면 얘만 사라져서 21y. 그러면 60x는 45y. 10으로 약분하면 4x는 3y다. 식 하나 정리가 된 거고. 자, 이거 그냥 여기 계산해놨으니까 60을 곱해볼게. 얘한테 60 곱하면 30y는 60 곱하면 12x, 여기다 60 곱하면 3, 7에 21x 플러스 42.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하면 30y는 33x 플러스 42. 3으로 약분하면 10y는 11x 플러스 14. 요렇게. 그러면 3y 4x 요거 맞니? 60 곱하면 12 맞고 21 맞고 33 맞고 뭐 얼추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연립해서 우리는 x랑 y 값을 구해줘야 되니까 지금 구하는 게 뭐야? 누구의 속력? 나영이와 지훈이의 속력을 각각 구하라고 그랬어. 각각 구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x 대신 4분의 3y 집어넣어. 그러면 10y는 x 대신 4분의 3, 4분의 3y 집어넣으면 34y 플러스 14, 싹 다 4 곱해 40, 33 넘어가서 빼. 그러면 7. 자, 4 곱하면 40y, 34y니까 넘어가면 7y만 남고 얘한테 4 곱해야 되잖아. 그게 4 곱하기 14였어. 7로 약분하면 y는 8이 나오네. Y가 8이야. 그러면 4로 약분하면 x는 6이네. 요렇게. 아이고야. 힘들지? 자, 그 다음 문제. 그 다음 문제. 자, 잠깐 자르고 갑니다.